김종호 선수는 어린이날에 비보이 공연을 보고 그때 빠져서 지금까지 왔다고 하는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DJ Spray, Let's break it!
야, 그게 계기가 됐네요.
West side, west side.
네, 계기는 별로 특별한 게 아니어도, 예, 그날 꽂히면 되는 거거든요.
First round, B-boy Rush, Rush, Rush.
예. 멋있으면 그날이 시작하는 날이 되는 거죠.
맞습니다.
예.
여러분도 한번 빠져보시길 바라겠습니다.
<laughs> 최동욱 선수의 첫 번째 무대. 자, 일단은 짧게 짧게 스텝을 밟아가고 있습니다.
리듬을 타고 있는 바로 go down freeze!
오!
음악에 맞춰서
매끄럽게. 자, 탑락에서 이제 두 번째 freeze.
오! 다리를 공간을 빼내면서 thread하면서 freeze를 보여줬고요.
예.
또 thread하면서 오우!
자, 빠른 thread였어요. Backside로 받아놓고, 자, 연속 freeze.
Freeze가 특기인 만큼 여러 가지 보여주고 있어요.
예.
종류별로.
자, 이제 상대에게 1라운드 차례를 넘겨줍니다.
B-boy Reels, first round. Oh.
오호!
어우!
Doubling을 통해서 들어옵니다. 레온!
어우! 에너지가 지금 굉장히 좋죠.
예. 야, 어깨를 지금 집어넣었어요.
본인의 특기인 유연함을 이용한 freeze 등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어우! 발목을 이용한 슬라이딩 되는 우리 flow, 바닥을 끄는 동작을 보여줬죠.
야, 굉장히 힘이 넘칩니다.
야성적이에요.
예. 첫 번째 무대가 끝이 났고 이제 2라운드 비보이러쉬 최동욱.
B-boy Rush, second round. Here we go. Ho, ho.
지금 배틀만 보면 두 분이 아는 사이인지도 모르겠어요.
Ho, ho.
다시 자, 몸을 장전시키고 들어갑니다. 백스핀 이후에 coffin으로.
다리를 잡고 thread power move.
오!
오!
자, 연결 좋았어요. 자, 일단 버텨내면서 elbow까지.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했고 이제 비보이 레온.
B-boy Real, 김종호, second round.
자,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자, 음악을 절묘하게 타주고 있습니다. 자, 헤어로 이어서 오, 중심 이동이 빠릅니다.
본인의 유연한 골반 부분을 굉장히 잘 사용하는 풋워크와 파워 무브를 보여주고 있어요.
예. 자, 한 차례 chair freeze 이후에 계속되는 동작.
프리즈에서 그치지 않고 바로 이어가는 플로우까지 연결해서 보여준 우리 김종호 선수.
심사위원들이 상당히 어필이 됐겠는데요. 자, 이렇게 해서 bboyrush 최동욱과 Bboy leon 김종호 선수의 세 번째 배틀이 마무리됐습니다.
오케이. 자, 8강전 세 번째 배틀이었습니다. 비보이 러쉬 최동욱 대 그리고 비보이 리온의 김종호 선수의 배틀이었고요.
두 선수가 점수를 받을 만한 포인트가 굉장히 겹쳐요.
예.
그래서 이건 정말 진검승부가 아닌가.
자, 일단은 신체적 능력과 해석적 능력, 예술적 능력 이 세 가지 심사 기준이 있는데, 자, 이승준 위원의 말씀처럼 일단 겹치는 부분에서 누가 우위를 점했을지.
두 선수 다 프리즈를 굉장히 또 잘 하고요. 그리고 본인들의 기술을 사용하면서 해석 능력도 있기 때문에 네, 과연 심사위원은 어떤 부분에 손을 들을지.
예. 야.
에너지가 너무 좋았죠.
예. 지난 2차 대회에서 부상이 있었던 Bboy leon 김종호 선수는 이번 대회에서 컨디션을 많이 회복한 듯한 느낌입니다.
네, 에너지 부분에서는 김종호 선수가 좀 더 앞선 것 같고 우리 최동욱 선수가 좀 다양한 프리즈를 좀 더 보여주고 있어요.
예.
아, 이 부분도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헤드 스핀에서 올리는 우리 2000으로 올리는 기술까지.
아. 예. 자, 헤일로를 끌어냈고,
여기서도 네, 보시면 알겠지만 골반을 굉장히 유연하게 쓰죠.
예. 깔끔한 풋워크까지 연결을 해줬던 김종호 선수.
자, 8강전 세 번째 배틀 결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결과를 만나보겠습니다. 김종호 2대0 승리.
김종호!
김종호! 비보이.
자.